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2024년도 국가기술자격검정 시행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자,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나 큐넷에 들어가시면 관련 내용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 2023년도 이 11월 23일자 내용입니다. 혹시 이 이후에 어떤 아주 특별한 일이 있어서 공지가 된다면 제가 바로 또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4년도에 기술사, 기능장, 기사, 산업기사, 그리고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을 잘 들으셨다가 여러분께서 관련된 일정을 잘 확인하신 후에 시험을 치르는데 불편함이 없으시면 좋겠고요. 혹시 수험생이 아니더라도 이 자격시험 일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행정을 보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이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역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저희가 잘 정리를 해서 제가 이 더보기란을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함께 남겨드릴게요. 여러분께서 PDF로 잘 받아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기술사 종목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 천천히 내용을 들어보시고, 자, 기사 부분에서는 특별하게 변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기술사 시험입니다. 자, 작년에는 129회, 130회, 131회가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132회, 133회, 134회가 각각 1월 말, 그리고 5월 중순, 그리고 7월 말에 치러집니다. 자, 첫 번째 132회를 보면은 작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빨라졌고요. 자, 두 번째 시험을 보면 작년과 비슷하고, 세 번째 시험을 보게 되면 약 한 달 정도 빨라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지막 시험이 일정이 많이 빨라졌으니 이거 잘 확인하셔야 되겠죠. 실기 시험, 이제 면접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역시 첫 번째 시험이 약 2주 정도 빨라졌고요. 자, 중간에 있는 시험도 많이 빨라졌습니다. 약 한 2주 정도 빨라졌고, 자, 세 번째 있는 시험도 역시 필기 시험 일정과 함께 비교해 보게 되면 한 3주 정도 빨라졌습니다. 자, 이 내용도 여러분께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기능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능장이 이번에는 75회와 76회 시험이 있는데요. 필기 시험이 1월 21일 그리고 6월 16일에 있습니다. 75회는 작년에 비해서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한 일주일 빨라졌고, 자, 76회는 작년보다 역시 한 일주일 정도 빨라졌습니다.
자, 그리고 실기시험은 3월 16일부터 3월 29일까지 오게 되니, 자, 이 부분도 우리가 한 일주일 정도 빨라졌다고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실기시험도 8월 17일 그리고 9월 3일까지 가니, 자, 이 부분도 한 일주일 정도 빨라졌습니다. 기능장은 보통 우리가 시험 기간이 조금 더 한 일주일 빨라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애매한 게 합격자 발표는 오히려 조금 늦어졌어요. 시험은 더 빨라졌는데 합격자 발표가 좀 늦어졌어요. 자, 그 이유를 보면은 여기 이제 이 부분, 자, 여기 실기시험 일정이 조금 더 달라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기시험 일정이 사실 조금 더 늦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나머지는 다 조금씩 빨라졌는데요. 기사시험을 보겠습니다. 자, 기사시험의 가장 큰 변화가 뭐 있을까요? 자, 1회, 2회, 3회하고 끝났다는 겁니다. 4회 시험이 없습니다. 기사시험이 보통 우리가 1, 2, 3, 4회까지 있어서 혹시 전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 3회 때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그리고 4회에서 공사기사나 공사산업기사를 봤는데 3회 시험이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1회 시험은 이렇게 자, 2월 말에서 3월 초, 보통 우리가 3월 초 정도에 봤고요. 자, 2회 시험도 5월 중순 정도에 봤고, 자, 그리고 3회 시험도 있어서 4회 시험은 한 9월 달 정도에 봤는데, 자, 이 4회 시험이 없어졌습니다. 실기시험 일정 보게 되면은 4월 27일부터 5월 12일, 자, 그리고 7월 28일부터 8월 14일, 그리고 10월 19일부터 11월 18일까지 이렇게 놓게 되어서 3회 시험에서 만약에 내가 전기 기사나 전기 공사 기사를 함께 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제 부담이 많아졌습니다. 인력공단에서는 3회 시험을 이렇게 통합회차라고 해서 합쳐서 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가장 설명 가능한 이유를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자격증을 좀 빨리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했는데 조금 잘 설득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합격자 발표 보게 되면 3회 최종 합격 발표가 1차, 2차가 있어서 중앙채점, 저희가 보통 하는 현장에서 채점이 아니라 전기 기사나 이런 거 필답형으로 하는 것은 자, 중앙 채점이어서 자격증이 12월 11일에 나오거든요. 기존에도 한 12월 13일 날 나왔어요. 그래서 이틀 빨라진 겁니다. 회차가 한 회차 줄었는데 합격자 발표, 즉 자격증 발급받는 거는 한 이틀 빨라졌다고 하니까 자, 그런 설명이 좀 설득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기능사 시험 보겠습니다. 기능사는 1, 2, 3, 4회가 있고요. 자, 중간에 있는 거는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이나 아니면 좀 장기 직업훈련 받으시는 분들, 필기시험 면제자 과정이니 일반 분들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1회, 2회, 3회, 4회가 역시 1월 말, 그리고 자, 4월 초, 그리고 자, 6월 중순, 그리고 자, 9월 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예전보다 조금씩 전체적으로 좀 빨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시험도 1회는 조금 빨라졌어요. 자, 2회도 조금 빨라졌고 3회는 해당되지 않고, 자, 여기 4회 보게 되면은 이거는 조금 오히려 늦어졌어요. 그래서 3회 필기와 3회 실기가 조금 시간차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3회 볼 때 조금 여유 있게 시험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회 시험은 보통 일정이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지막에 실제 합격 발표 보게 되면 예를 들어 전기 기능사는 현장 채점인이 12월 4일 날 나오게 되거든요. 지금은 12월 한 13일 정도에 나왔으니 자, 이것도 한 일주 정도 우리가 빨라졌다고 볼 수 있네요. 자, 가장 큰 변화 뭐라고요? 맞습니다. 통합 회차를 운영한다는 겁니다. 수험자의 원활한 시험 응시 및 자격증 조기 취득을 위해, 자격증 조기 취득 잘 모르겠어요. 자, 기사, 산업기사, 서비스 분야 3, 4회가 통합되어서 시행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주관식을 필기로 시행하는 실기시험들이 있습니다. 자, 그거는 첫 번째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전국 동시 시행한다는 겁니다. 보통 전기기사, 자, 전기 산업기사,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실기가 이렇게 주관식으로 시행되죠. 자, 그래서 기사 1회, 그리고 여기 기사 2회, 뭐 이렇게 우리가 좀 나눠서 여러분 구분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능장 75회, 기능장 76회, 자, 요것도 우리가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날 각각 나누어서 필답형 시험 보게 됩니다. 기사 3회 필답 시험 어떻게 됩니까? 자, 이거는 이제 분산돼서 하니까 나중에 한번 다시 공부하죠. 역시 기사 3회는 아직 멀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현지 채점 방법에 따라서 최종 발표 이원화 운영한다. 지금 발표일이 1차, 2차 이렇게 다 나눠져 있잖아요. 자, 뭐가 다르냐면은 현지에서 채점하는 거, 즉 작업형 같은 거, 이거는 1차 때 발표하는 거고 빨리 나오니까. 근데 중앙 채점, 시험지 좀 모아서 하는 경우에는 2차 합격자 발표일 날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종목별 그리고 각각 조금 시험 일자가 다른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고용노동부에 공지된 2024 국가기술자격시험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전기 자격증 한 번에 합격하기 카페에 오셔도 자, 여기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께서 잘 찾아서 공부하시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혹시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은 일정에다가 어떤 걸 놓으셔야 됩니까? 이제부터 시험 일정과 함께 요거 접수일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공부 잘 하셨는데 접수 놓쳐서 시험 못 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이렇게 접수일을 이번 내가 시험 보시는 분들은 잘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 꼭 다이어리나 휴대폰 알람 기능을 통해서 넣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전기기능장이나 아니면 전기기능사 1회 첫 번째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 날짜가 보세요. 1월 2일부터 1월 5일까지예요. 그냥 새해가 되자마자죠. 자, 이렇다 보니 잠깐 새해에 어떤 일이 있거나 혹은 이 뭐 해외여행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자, 이 일정 잘 보시고, 자, 나머지도 혹시 명절 같은 것이 끼거나 하면은 우리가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잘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은 당연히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고, 자, 우리가 요행을 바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혹시 지금부터라도 자, 내가 이 시험을 준비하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일정을 잘 관리하셔서 여러분께서 꼭 원하시는 자격, 원하시는 회차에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설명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좋은 결과도 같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